조합한 거랑 제가 해석하는 거랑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아닌 점은 수정해서 계속 보시면 돼요. 오케이? 자, 첫 번째 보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주어인가요, 여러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자, trying to 여기 보이시죠? trying 얘가 주어잖아. 그지? To produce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야. 모든 것을 스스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이렇게 주어가 되는 거죠. 그죠? 스스로 네가 다 하려고 하는 거야. 자, 이거는 would mean 자, 의미한다. 뭐를? that 이하의 사실을 의미하는 거야 하고 that이 생략됐겠지. 그지 않아? 야, 그건 의미하는 거야. that 이하의 사실을 의미하는 건데 너가 뭐 한다? Using your time. 너의 시간과 자원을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to produce 만들어낸다. 뭐를? 많은 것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야. 거기까지 이해됐어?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문제 풀어야 되잖아. 여러분, 요거 하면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앞에 있는 수식받는 명사를 이 문장에다 넣어보라고 했죠. 그죠? 넣어서 넣을 수 있으면 which나 that 이런 게 되는 거고 못 들어가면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된다라는 거야. 선생님, 뭐 어떤 전치사가 필요해요? 그건 해석에 따라 좀 다르겠지. 한번 넣어보자고, 얘들아. 야, 네가 네 시간 다 써서 막 하면은 많은 것을 네가 만들어낼 수 있겠지. 그리고 you are 너가 바로 이다. 뭐이다, 여러분? 고비용의 provider 제공자가 되는 거야. 뭐에 대해서? Many things 하고 넣을 수 있어? Many things 한 단어로 뭐야? Them이잖아. 이거 넣을 수 있어? 못 넣지. 문장이 끝나서. 그지? 못 넣으니까 뭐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니까 for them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그죠? 근데 them에다가 and를 붙여주면은 뭐다? 얘가 which다. 그래서 for which가 맞는 거예요. For which. 오케이? 1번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왜냐면은 내신에도 매번 나오지만 수능에도 단골 손님이에요. 이게 which냐 전치사 플러스 which냐. 오케이? 자, 필기하면서 얘들아, 푸는 방법은 뭐라고? 내가 꾸미는 명사를 넣어서 해석해본다. 그죠? 한번 적어봐. 내가 꾸미는 명사를 넣어서 해석해본다. 이게 관계사의 핵심이에요. 내가 꾸미는 명사를 넣어서 해석해본다. 어, 좋아.
우리 안에 있는 그 작은 구멍들을 조금씩 이렇게 메워가는 거야. 어법은 여러분 막 다 기존 거 잊어버리고 나만 믿어 새롭게 해 뭐 이런 거 없어요. 기존에 한 걸 바탕으로 헷갈렸던 거 조금씩 채워가시면 돼요. 오케이? 자, 2번으로 넘어가도 될까요? 지우고. 자, 2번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moreover 한번 끊어보세요. Moreover. 자, 게다가, 자, 뭐 할 때, when the doctor, 뭐 할 때요? 의사 선생님이 specializing 하면은 특성화 시키는 거, 특성화하는 거. 나 이것만 할 거야. 뭐를? 여러분, provision이 뭐예요? 제공이죠. 어? 나 특성할 거야, 제공을. 근데 어떤 제공이야, 여러분? 내과 서비스에 대한 제공을. 그러니까 너희도 병원 가. 아파서 병원 가면 어떻게? 의사 선생님이 "어, 오셨습니까?" 하면서 뭐 여기 주민번호 써주세요 이런 거 안 하지? 진찰만 하잖아. 맞아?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자기는 특성화 시킨 거야. 난 제공만 하겠어. 뭐를? 내과 서비스를. 자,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 누가 여러분 1번입니까? 이거죠. 의사 선생님이 특성화에 두 번째로 고용해. 의사 선생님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맞는 거야. 의사 선생님이 고용할 때 뭐를? 누군가를. 근데 어떤 누군가야 하고 또 설명하는 거잖아, 형용사절이. 야, 어떤 누군가야? Has a comparative. 여러분, 뭔가 비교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는, 비교적 우위나 이득을 가지고 있는, 어디에서? Record keeping에 있어서. 그러니까 앞에 있는 간호사 선생님들이 뭐에 막 이렇게 하시잖아. 접수도 하시고. 그럼 이 사람들을 고용한다면 이란 뜻이야. 의사 선생님은 이것만 하고 두 번째로 고용해 사람을. 어떤 사람? 기록 잘하는 사람을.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조건절이니까 이렇게 끊기는 거죠. 맞아? 그럼 진짜 주어는 누구야? 뭐야? 얘야, 얘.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가 부사절이고, 그지? 여기까지 부사절이고. 자, 그러면은 비용은 will be lower. 아, 비용은 낮아질 거야. 그리고 공동의 아웃풋. 그죠? 그 joint된 아웃풋이 뭐야? 결과물은 어떻게 된다? 그렇지, larger, 더 커지는 거야. 여러분, 뭐보다? 이걸 내가 묻고 싶었어. 여러분, otherwise가 무슨 뜻이야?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했죠. 그렇지 않다면 이런 뜻이야. 그럼 앞 내용을 받은 거야, 앞 내용을. 그럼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 성취될 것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여러분, 그럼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 성취될 것보다. 그럼 그렇지 않았을 때는 뭘 말하는 거야? 의사 선생님이 고용하지 않고 혼자 다 했을 때 얘기하는 거겠죠. 오케이? 아, 좋습니다. 한번 필기 먼저 해보세요. 이런 게 조금 까다로울 수 있다고, 여러분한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영상 찍어서 어차피 링크로 보내드리니까 헷갈렸던 부분 있으면 다시 돌려보세요. 그래도 이해 안 되면 쌤한테 질문하면 되잖아. 자, 필기해 보시고 3번으로 가도 되나요, 여러분? 3번에 제가 이것 때문에 얘를 좀 넣었거든요, 여러분. 요거 여러분 A가 그렇게 아니고 but B 하면은 B를 강조하는 거예요. Not so much A but B 하면은 A가 아니고 B야 이렇게. 그리고 너네 혹시 이것도 들어보지 않았어? 이 내신에나 수능에도 나오나? 수능에도 진짜 나와. Not so much A, 아, 이렇게 쓸까? A as B. 얘도 그렇게 A가 아니고 B다니까 뭘 강조하는 거야? 그래, B야. 이걸 강조하는 거거든. 웬만하면 거의 뒤쪽 강조하는 거야. Not so much A as B. 아, 이거 막 본 거 같은데 A가 아니고 오히려 B다 이렇게 가는 거죠. 오케이? 얘는 많이 나와. Not so much A as B. 자, 그럼 적었으면은 우리 3번 한번 가보자. In their view 한번 끊어보세요. In their view 다시 끊고 이거 좀 지우고 다시 가자. 자, 그들의 관점에서 it wasn't so much that people with similar attitude became friends. 자, 뭐가 아니라는 거야? 여러분, people with similar attitude, 비슷한 태도를 가진 친구들이, 그죠? Became friends, 친구가 되는 것이 아니고, 친구가 되는 것이 아니고, 야, but rather니까 오히려 that이 맞다라는 거야. that이 뭔데? People, 사람들. 다시 주어지. 어떤 사람이야? Who 이제 설명하는 거잖아. 어떤 사람이야? Passed each other during the day. 이렇게가 얘를 꾸미는 거죠. 자, 사람인데 어떤 사람? Passed each other. 서로 서로 지나치는 사람. 언제? 낮 동안 지나친 사람이 그 다음에 여기가 무슨 자리야? 동사 자리가 되잖아. 동사 자리. 그럼 사람들이 친구가 과거로 써있지 다 읽어보면은 그러면 여기 tended가 맞겠죠. 동사 자리, 동사 자리. 자, 이 사람들이 tended to 뭐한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 친구가 되는 경향이 있다. 자, and 그리고 so came to adopt. 그리고 결국에 어떻게 돼? 채택하게 되지. 채택하다. 뭐를? 비슷한 태도를 채택하게 되는 거야. 뭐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자, 그러면은 봐봐. 얘들아, 이 수능 영어라는 건 두 가지 과정이 필요해. 첫 번째 봐봐. 지금 내가 이걸 이렇게 분석하면서 한국어로 바꿨지. 한국어로 바꾼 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큰 의미는 없는 거야. 내가 이거 영어로 그냥 이 내용 이해하면 되거든. 그 내용이 뭐였어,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해석했을 때, 아, 맞아. 뭐가 아니라는 거야? 비슷한 애끼리 친구 되는 게 아니고 오다 가다 만난 애들끼리 친구 되고 나중에 성향이 비슷해지는구나. 이게 머릿속에 인식만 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아, 좋습니다. 자, 한번 표시하고 나서 4번도 가볼게요. 선생님, 그러면은 이런 거 왜 해요? 그게 잘 안 되니까 이걸 통해서 그 과정으로 가는 거야. 해석해보면서. 잘못된 해석도 많잖아. 여러분 막 문제 풀고 제 해설 듣거나 아니면 문제 풀고 해설지 봤을 때 어때? 아, 이런 내용이었어? 막 이런 적 있었죠. 그런다고. 그러니까 해석도 계속 우리가 연습을 해야 돼. 자, 표시하고 4번 한번 가볼게요. 자, 4번에 보면은 여러분 어디까지 묶을까? when부터 여기까지 또 부사절에 뭐뭐 할 때. 자, 그리고 영어에서의 when은 중학생 아니잖아. 그러니까 거의 이제 조건으로 봐야 되는 거야. 뭐뭐 할 때, 뭐 시간 이런 개념보다는 조건의 개념이에요. 뭐 조건과 결과 이런 거죠. 자, 그들이 고려했을 때 뭐를? 자, 그들이 고려했을 때 목적어 자리에 의, 주, 동 이렇게 나가겠네. 어떻게 그들의 경쟁자가, 다시 뭐를? 그들이 생각했어. 어떻게 그들의 경쟁자가 could put them, 그들을 넣었는데 어디로? out of business니까 파산하게 만드는 거잖아. 자기의 경쟁자가 자기를 막 파산하게 어떻게 만들까? 이거를 고려했을 때 그들은 깨달았다. 자, 칠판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들은 깨달았다니까 여기가 무슨 자리야? 위치는 무슨 위치예요? 목적어. 잘했어요. 그럼 목적어 자리 주목보에는 뭐 들어가요? 주목보에는 뭐 들어가요? 맞아요. 명사절이 들어가요. 잘했어요. 명사 문장이 명사절이에요. 자, 그럼 명사절에서 what과 that의 차이는 뭐예요? What은 관계 대명사라며. 관계 대명사니까 뒤에가 뭐가 와? 주어가 빠졌거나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게 오는 거고, that은 that 이하의 사실을 이라는 접속사니까 뒤에가 완전한 게 오는 거고, 이런 거죠 뭐. 그죠? 자, 그러면 봐봐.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파괴시킬까? 이걸 막 생각했어. 생각하다 보니까 그들은 깨닫게 됐다. 뭘 깨닫게 된 거예요?
It was a risk. 위험이구나. 뭐가? 여러분, 이 가주어에 대한 설명이 여기 있는 거야. Not to innovate니까 혁신하지 않는 것이, 원래 이게 이렇게 써 있는 거지. 혁신하지 않는 것이 was a risk. 위험이구나. 이렇게 생각한다. 생각해봐. 얘들아, 빠진 거 있어? 주어, 동사, 보어 다 있잖아. 그러니까 여긴 뭐야? 그들이 깨달은 건 that 이하의 사실이겠지. 알겠어? 어. 자, 그리고 선생님 또 하나 중요한 거 얘기해 줄게. 만약에 잘 봐봐. that이 나와. 그러면은 문장의 내용이란 뜻이고 만약에 what이 나와. what은 뭐야? 문장이 설명하는 어떤 명사야. 내가 좋아하는 것 하면 what I like 이렇게 쓰잖아. 완전 불완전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좋아하는 어떤 명사 것. 것. 얘는 that 이하의 사실. 내용 전체. 이 차이가 느껴져야 돼. 피부로. 오케이? 어. 자, 한번 정리하고 5번 한번 가볼게요. 제가 계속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런 걸 해서 여러분의 구멍을 계속 메워드릴게요. 정리됐어? 5번 가볼까, 얘들아? 자, 5번 가보면은 5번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것도 병렬 구조거든. 자, 만약에 어딨니? 이렇게 조건절이네. 또 아까는 when이었는데 if절이지? 만약 뭐뭐라면. 자, 만약에 너가 have a connection, 여러분 연결선이 있다면은 누구랑? 다른 회사와 연결점이 있다면 그러면 그 회사에다가 너가 뭐 할 수 있어? 아마도 얘들아 ask 요청할 수 있겠지. 여기서는 봐봐, 5형식이야. 요청하다. 너의 connection이 뭐 하도록? To push. to부정사네. 5형식이니까 그지? 좀 압박하도록. 여기까지 딱 이건 좀 봐야 될걸? 자, to push 뭐 하도록? 압박하도록. 여러분 to부정사지만 여전히 동사잖아. 그래서 얘가 또 다시 목적어 되는 거야. 그 회사를. 오케이? Push해 그 회사를 뭐 하도록? 또 나왔네. 목적격 보어. To do 하도록. 뭐를? 비즈니스를 너랑 하도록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선생님 말은 이거야. 자, 5형식 동사에다가 이렇게 to부정사 바뀌면은 얘가 뭐 명사돼서 목적어에 쓸 수 있지만 여전히 원래 동사기 때문에 얘도 목적어 이렇게 받는다는 거예요. 5형식이면은 목적격 보어도 받고. 그래서 to push that company to do 이렇게 된 거예요.
뭐 비즈니스를 너랑 하도록. 그리고 두 번째, 이거 어디에 병렬이야 그러면? ask 요청한다, connection한테 아 이거라고. 자, 그 다음에 얘가 두 번째 여기네요. 그죠? 두 번째로 avoid, 야 좀 피해라. 어? 경쟁자 좀 피해줘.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얘가 3번이에요. To hold off 중지해라. 뭐를 여러분? launch가 뭐예요? 뭐 출시하는 거 있잖아. 상품 같은 거. Launch of a product 상품 출시 좀만 미뤄줘. 나 하는 거 같이 좀 껴다 팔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한번 표시해 보세요. 5형식 동사. 아, 근데 목적격 보어에 또 얘가 들어가도 얘도 5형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면 되겠지. 확인했나요? 자, 마지막 6번 갈 건데 여러분, 요 표현이 혹시 그 제가 뒤에 써놓은 거에 안 나왔어요? 이거? With respect가 여러분이 존중이 아니고 뭐뭐에 관하여라는 뜻이에요. 전치사고요. 한번 적어보세요. 그럼 이거 어떻게 묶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끄는 거야. 예를 들어서 with respect to desegregation in elementary school. 자, 그러면 이것에 관하여서 이렇게 전치사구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이게 segregation이 뭐예요? Segregation이 원래 분리거든요. 분리. 근데 뭐에 대한 분리냐면 막 인종 나누고 막 차별하고 이런 거예요. 그러면은 인종 차별에 대해서 여러분, 이건 뭐겠어? de니까 반대잖아. 철폐. 뭐 인종차별, 뭐 철폐. 어디에서? 초등학교에서. 오케이? 그럼 초등학교에서 인종차별 폐지에 관해서 자, there is evidence니까 뭐가 있다, 여러분? 증거가 있습니다. 이렇게 끊고 그 증거는 하고 동격이겠죠. evidence에 대해 설명하는. 야, 증거가 있는데 어떤 증거냐면은 학생들이 were more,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동사겠네? 그지? 학생들이 were more 조금 더. 여러분, highly는 높은이 아니고 매우라는 정도예요. 정도. High가 높은이고요. Highly는 매우라는 정도예요. 야, 그럼 매우, 그래서 내가 이게 맞다는 거야. 야, 얘들아, 증거가 있는데 학생들이 더 매우 동기부여가 되고 그리고 학생들이 뭐해? 배운다. 배워진다가 아니고 여기 배운다야. 얘 1번, 얘 2번 이렇게 되는 거야. 뭐를? 더 많은 것을. 어디에서? 교실에서. 교실에서 배워, 애들.
야, 근데 conducted by teacher, 어? 뭐에 의해서 만들어진? 선생님에 의해서 수행된. 근데 어떤 선생님이야? 여러분, 여기 설명하는 거니까 who부터 여기 쫙 묶어 이제 설명하는 거야. 어떤 선생님인데 어떤 선생님이냐면은 that is, 즉 뭔가 권위 있는 인물인데 그 사람이 하고 who 이렇게 권위 있는 인물인데 그 사람이 좀 supported 하는 사람 있잖아. 뭐를? 이걸 인종차별 이런 거 폐지하는 거. 자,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 여러분 rather than opposed, 여러분, 인종차별 폐지를 반대하는 사람보다는 support하는 선생님이 있어야지 아이들이 뭐 하는 거야? 조금 더 많이 동기부여되고 많이 배운다라는 거죠.